유행 상품들이 온라인에서 가격을 낮춰도 주인을 찾지 못하는 이유 궁금하지 않으신요? 그 이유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한때는 열렬히 찾던 유행 상품들이 이제는 온라인 중고 플랫폼에서 가격을 크게 낮춰도 좀처럼 주인을 찾지 못합니다. 절반 이하로 할인된 가구, 여행용품, 소형 가전 등은 그저 구경꾼만 많을 뿐 구매 의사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유행을 이끌던 품목들은 한때 엄청난 판매 증가세를 보였지만 지금은 공급 과잉의 격전지가 되었습니다. 몇몇 중소 유통사들은 급격한 매출 하락과 운영 손실에 허덕이고 어떤 곳은 수십 년간 이어오던 사업의 문을 닫았습니다. 대한민국 서민층이 즐기던 일상 속 여유가 동시에 붕괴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런 변화를 가져왔을까요? 첫 번째는 외식 산업의 변동입니다. 이는 단순히 경기가 나빠져서 생긴 현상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의 식문화 지형 자체가 근본적으로 뒤바뀐 결과입니다. 한 식당 주인은 요즘 장사가 너무 힘들다고 토로했습니다. 과거에는 예약 없이는 앉기 어려웠던 자리들이 이제는 음식값을 낮춰도 빈자리가 많다고 합니다. 주말에도 주차장이 절반만 차는 풍경이 낯설지 않습니다. 외식 소비자 수는 지난 몇 년간 꾸준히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일시적으로 늘었던 외부 활동의 붐이 과도한 비용과 소비 패턴의 변화로 주춤해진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원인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과거 외식 시장은 특정 지출 경비에 크게 의존했거든요. 사업적 유대관계를 돈독히 하기 위해 기꺼이 비싼 장소와 음식을 택했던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접대 비용이 따로 책정되어 있어 가격을 높게 책정해도 무방하다는 인식이 퍼져 있었습니다. 한 음식 평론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메인 메뉴 하나에 5만 원, 여기에 주류와 추가 요리를 더하면 한 끼 식사에 20만 원이 훌쩍 넘어요. 하루 외식에 30만 원이 사라지는 셈이죠. 그런데 최근 이 소비 구조가 완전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주요 기업들이 접대 비용 지출을 엄격히 제한하면서 상황이 변한 겁니다. 회사 경비로 식사하던 고객층이 사라지자 많은 식당은 갑작스럽게 핵심 수입원을 잃었습니다. 여기에 결정적인 요인이 하나 더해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베이비부머 세대의 대규모 은퇴입니다. 1950년대 중반부터 60년대 초반에 태어나 국가 경제를 이끌었던 수백만 명이 2010년대 이후로 일터를 떠났습니다.
이분들이야말로 한국 외식 산업의 주요 고객층이었습니다. 평일 점심시간 고급 레스토랑을 둘러보면 그들의 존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60대 중반에서 70대 초반 남성들이 대부분이죠. 이분들은 수십 년간 외부 식사를 생활화했습니다. 직장 생활 내내 접대 식사를 즐겼고 간부가 되어서는 거래처 사람들과 정기적인 모임을 가졌습니다. 임원직에 오르면 일주일에 몇 번씩 품격 있는 식사를 했습니다. 회사 경비로 해결되는 경우가 많았으니까요. 그들에게 외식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비즈니스의 연장이자 인간관계를 맺는 수단이었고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번 주에 같이 식사 어떠세요? 한마디면 비즈니스 관계가 원활해졌고 주말에 근사한 곳에서 모임 한번 하시죠. 하면 사회적 경쟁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그렇게 살아왔던 이들이 은퇴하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단순히 수입이 줄어서가 아닙니다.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고 자산 가치가 예전만 못해지자 가장 먼저 생활 속 폼을 유지하는 비용부터 절감하기 시작한 겁니다. 외식이나 고급 취미 활동 등이 대표적이죠. 이는 중산층의 심리적 마지노선이 무너졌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작년에 은퇴한 박 씨의 이야기를 들으면 현실이 더욱 또렷해집니다. 직장 재직 중에는 한 달에 8번 정도 외식을 했습니다. 회사 경비로 대부분 해결되니 별다른 걱정이 없었죠. 하지만 은퇴 후 첫 달에 4번 정도 외식을 하고는 통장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100만 원 넘게 지출된 겁니다. 퇴직금으로 여유롭다고 생각했지만 이대로 가다가는 금방 바닥을 보일 것 같았다고 합니다. 은퇴 후의 재정 현실은 냉혹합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한 달 수입이 100만 원을 조금 넘는 수준이고 개인연금을 합쳐도 한 달 총수입은 200만 원 안팎입니다. 그런데 외식을 월 4회만 해도 상당한 금액이 나갑니다. 한 달 수입의 거의 절반이 외식 비용으로 사라지는 셈입니다. 주거비, 통신비, 식료품비, 의료비 등을 감안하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인 것입니다. 또 다른 은퇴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회사 다닐 때는 한 달에 두세 번씩 외부에서 식사를 했어요. 자주 가는 편은 아니었지만 그것만큼 확실한 스트레스 해소는 없었죠. 친구들과 만나 담소도 나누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요. 그런데 은퇴하고 나니 그마저도 사치가 됐어요. 한 번에 몇십만 원씩 나가는데 어떻게 편히 식사하겠어요.
회사 경비로 누리던 풍요로움이 사라지고 개인 지갑을 열자 즐거움은 곧 부담이 되어버린 겁니다. 값비싼 와인잔 세트는 찬장에 처박혀 있고 정장 구두는 먼지가 쌓여가고 고급 시계는 서랍 구석에 놓여 있습니다. 중고로 팔려고 해도 팔리지 않습니다. 비슷한 처지의 은퇴자들이 모두 내놓으니 시장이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한 외식업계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베이비부머 세대의 은퇴는 저희에게 엄청난 타격이에요. 이분들이 평일 점심시간 식당을 채우던 주역이었는데 한 달에 8번 오시던 분들이 이제는 한두 번밖에 오지 않아요. 법인 카드 지출이 줄어드니 개인 돈을 계산하며 드시는 거죠. 더 안타까운 사실은 이분들이 젊은 세대에게 외부 식사 문화를 전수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예전 같으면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가서 이게 사회생활이야. 맛있는 걸 먹으면서 좋은 관계를 맺어야 성공할 수 있어라며 가르쳤을 텐데 지금 젊은 세대는 그런 방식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빠, 그 돈이면 더 실용적인 걸 살 수 있어요. 왜 이렇게 비싼 걸 먹으면서 낭비해요? 라는 반응이 일반적입니다. 결국 베이비부머 세대가 외부 식사를 줄이게 되면 한국 외식 산업은 큰 어려움에 직면할 것입니다. 그 다음 세대의 유입이 없으니까요. 두 번째는 구독 경제시장의 허상입니다. 이는 한국형 자영업의 전형적인 실패 사례입니다. 구독 경제시장은 2019년 3조 원대에서 2023년 5조 원대까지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관련 서비스 매출도 급증했습니다. 숫자만 보면 엄청난 성공을 거둔 산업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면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새로운 가입자의 유입이 줄어들면서 개인당 월 평균 지출액이 감소한 것입니다. 5년 전에는 1인당 연간 150만 원씩 구독 서비스에 지출했지만 2023년에는 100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기존 구독자들은 필요한 서비스를 이미 갖추었으니 더 이상 추가하지 않고 새롭게 시작하는 사람들은 급격히 줄어든 것입니다. 여기서 구독 서비스 운영자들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바로 묻지마 식 요금 인상을 시작한 겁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월 1만 원, 2만 원 하던 서비스가 지금은 3만 원에서 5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더 황당한 것은 상당수의 서비스가 1개월 단위 구독은 받지 않고 무조건 6개월이나 1년 단위로만 받으려 한다는 점입니다. 카드 결제는 물론이고 현금이나 계좌 이체만 가능하다고 하는 곳도 많습니다. 소비자원 조사를 보면 어쩔 수 없이 장기 약정을 선택한 소비자가 40%가 넘었습니다.
현대인들은 1개월 단위도 부담스러운데 장기 계약을 강요하는 셈입니다. 그러면 어떤 운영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업장에서 내 마음대로 운영하는데 뭐가 문제냐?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거품이 터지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우리나라 자영업자들의 특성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무언가 잘 된다 싶으면 너도 나도 달려드는 겁니다. 최근 한 달에 2천만 원이 넘는 매출을 올리는 구독 서비스 사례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 주에 두 번 운영해서 월 매출이 1천만 원이라는 식이죠. 구독 비즈니스가 요즘 엄청 뜨고 있다고 합니다. 전국적으로 관련 서비스 업체가 수천 개를 넘었다고 합니다. 사상 최대치죠. 그런데 제가 정말 마음 아픈 것은 남들이 좋다고 할 때 뛰어들어서 돈 번 사람을 찾기 어렵다는 겁니다. 이럴 때 가장 이득을 보는 사람은 이미 시장에서 빠져나오는 사람들입니다. 일본이 우리보다 몇 년 먼저 구독 경제붐을 겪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때 일본 시장에서 선두를 달리던 특정 브랜드는 시가총액 4천억 원대 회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순이익이 99% 이상 급감했습니다. 수백억 원씩 벌던 회사가 영업이익 1천만 원 수준까지 떨어진 겁니다. 일본의 구독 경제붐은 2년도 채 되지 않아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갑자기 구독자들이 빠져나가자 관련 상품들이 중고시장에 넘쳐나기 시작했고 큰 자본을 들여 서비스 플랫폼을 구축했던 회사들은 난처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한국도 똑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중고시장에는 2년 전 10만 원을 주고 구매했던 제품이 지금 5만 원에 올라옵니다. 원가의 절반 이상을 깎았는데도 가격 흥정 문의만 들어옵니다. 묻지마식 요금 인상과 과잉 공급, 이것이 구독 경제시장이 흔들리는 진짜 이유입니다. 세 번째는 문화센터 산업입니다. 이것은 저출산 고령화와 디지털 격차라는 이중의 충격입니다. 3인 가족이 3박 4일 문화체험 여행을 다녀오면 약 150만 원이 듭니다. 월급의 거의 절반이 사라지는 셈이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수강생보다 강사들이 먼저 떠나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 겨울 문화센터를 찾았던 사람들은 낯선 경험을 했습니다. 예정된 강좌가 갑자기 취소되고 안내 데스크에는 직원이 보이지 않으며 휴게실은 이용 시간인데도 닫혀 있었습니다. 전국 대부분의 문화센터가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일할 사람이 없는 겁니다. 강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답이 나옵니다. 최저시급을 받으면서 하루 종일 서서 가르쳐야 하는데 누가 그 일을 하겠어요.
흥미로운 점은 2022년에서 2023년 시즌 문화센터 방문객은 오히려 증가했다는 겁니다. 일부 센터는 전년 대비 20%에서 50%까지 방문객이 늘었습니다. 팬데믹 이후 회복세를 보인 거죠. 그런데도 문화센터가 어려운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인력난과 운영비 폭등 때문입니다. 설상가상으로 근무 환경마저 나빠졌습니다. 문화센터 운영사들이 수익성 악화로 인건비를 줄이기 시작한 겁니다. 정규직은 계약직으로 바뀌고 계약직은 단기 아르바이트로 대체되었습니다. 경력 있는 전문 강사들은 하나둘 떠났고 전문 분야의 강좌에 경험 없는 단기 아르바이트가 투입되었습니다. 당연히 교육 서비스의 질은 곤두박질 쳤습니다. 악순환이 시작된 겁니다. 직원 부족하니 서비스 엉망이고 서비스 엉망이니 수강생 불만 폭발하고 불만 쌓이면 재수강률 떨어지고 재수강률 떨어지니 수익성 악화되고 수익성 악화되니 인건비 더 줄이는 구조죠. 그런데 여기에 결정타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급격한 고령화입니다. 문화센터의 주요 수강생은 은퇴한 고령층과 주부들입니다. 한국 사회가 빠르게 고령화되면서 잠재적인 수강생 수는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문제는 디지털 기기 활용 능력입니다. 국립교육원에 따르면 지난 10년간 노년층의 디지털 기기 사용률은 크게 늘었지만 복잡한 온라인 강좌 신청이나 비대면 서비스 활용에는 여전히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선진국에서는 노년층도 온라인 강좌를 쉽게 이용하지만 한국은 여전히 대면 교육에 대한 의존도가 높습니다. 대면 강좌를 운영하는 데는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대형 강의실 하나를 하루 종일 운영하면 일반 가정집 수십 배에 달하는 전기와 난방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최근 전기요금과 관리비는 연이어 올랐고 산업용 전기요금은 2년 사이 약 40% 상승했습니다. 여기에 저출산 문제가 겹쳤습니다. 과거에는 어린이 수강생을 위한 강좌가 주요 수익원이었는데 이제는 그 수가 급감한 겁니다. 문화센터 하나를 한 시즌 운영하는데 관리비만 수천만 원이 들어갑니다. 10년 전에는 저녁 시간에만 아동 강좌를 운영해도 되었는데 지금은 아이들 수가 줄어 평일 오전부터 오후까지, 때로는 주말에도 겨우겨우 채우는 실정입니다. 대형 센터는 한 시즌 관리비가 억 단위를 넘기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것이 센터 운영자들의 잘못이 아니라는 겁니다.
방문객은 늘었는데 인력난과 운영비 폭등으로 수익성은 악화되는 역설적인 상황. 이것이 문화센터가 흔들리는 진짜 이유입니다. 네 번째는 홈트레이닝 시장입니다. 이것은 과도한 프리미엄 전략의 실패입니다. 팬데믹 시기 홈트레이닝 관련 장비와 구독 서비스가 10% 이상 급등하며 상한가를 기록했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지금은 완전히 다른 분위기입니다. 주요 운동 장비 업체들은 최근 매출 20% 급감해 수십억 원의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중견 업체들은 흑자를 유지하고 있지만 일부 고가 프리미엄 브랜드들의 실적 악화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홈트레이닝 브랜드들은 판매 감소와 재고 과다로 최대 40%의 파격 할인 판매에 나섰지만 3천만 원대 제품이 2천만 원대에 팔리고 있습니다. 운동 장비 한 대 가격이 거의 소형차 한 대 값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것입니다. 진입 장벽을 너무 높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고급 홈트레이닝 장비는 제품 자체 가격도 비싸지만 운동복, 전용 신발, 스마트 액세서리 등 전반적으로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제대로 시작하려면 초기 비용 500만 원 이상은 각오해야 합니다. 국내 홈트레이닝 시장은 지나친 가격 인상과 각종 용품 가격을 올리는 바람에 너무나 큰 진입 장벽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 많은 소비자들이 무료 유튜브 운동이나 저렴한 피트니스 앱으로 넘어갔습니다. 별도의 장비 없이 맨몸으로 운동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에 해외 직구가 너무 쉬워진 것도 문제입니다. 과거에는 운동 장비를 하나 구매하려면 무조건 근처 매장으로 달려갔는데 이제는 스마트폰으로 너무 편리하게 주문할 수 있습니다. 해외 온라인 쇼핑몰에서 절반 가격에 살 수 있으니 동네 스포츠용품점이 무너진 겁니다. 지역 스포츠용품점 사장님들의 매출은 거의 없는 상태이고 가족 생계를 위해 가게 문을 일찍 닫고 일용직이나 배달 쪽으로 투잡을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 관련 업체 관계자 말에 따르면 현재 적자인 매장이 80%가 넘을 거라고 합니다. 동네 헬스장을 가보면 홈트레이닝으로 운동하시던 분들이 확실히 줄긴 줄었더라고요. 프리미엄 장비를 구매했던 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니 한번 운동하기 위해 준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운동 후 정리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가벼운 복장으로 동네 공원을 뛰는 것이 가장 편하고 운동 효과도 높아서 이탈하는 분들이 생긴다는 겁니다. 과도한 프리미엄 전략. 이것이 홈트레이닝 시장이 흔들리는 진짜 이유입니다. 다섯 번째는 지역서점 산업입니다.
이것은 완전한 디지털화와 세대 단절입니다. 경기도의 한 도심에서 30년간 지역 서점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한때는 주말이면 새벽부터 베스트셀러를 사려는 사람들로 북적였고 한 달 매출이 3천만 원 넘길 때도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주말에도 10명 오면 많이 온 것이고 평일은 하루 종일 한 명도 안 올 때가 태반이라고 합니다. 한 달 매출이 500만 원 나오면 다행이고 임대료와 전기세, 관리비를 내고 나면 남는 게 거의 없다고 합니다. 전체 독서 인구는 2000년대 초 500만 명에서 2023년 700만 명으로 증가했지만 이는 웹소설이나 웹툰, 오디오북 같은 디지털 콘텐츠 이용자가 늘어난 것입니다. 오프라인 서점 방문객은 급격히 줄어들고 있거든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세대 구성입니다. 전체 독서 인구 중에서 20대는 5%밖에 안 되고 30대도 10% 정도입니다. 합쳐봤자 15%도 안 되니 10명 중 한두 명 정도만 젊은 사람이라는 얘기죠. 반면 50대 이상이 60%가 넘습니다. 완전히 고령화된 독서 문화가 된 겁니다. 실제로 한 대학생에게 지역 서점에 가보겠냐고 물었더니 차라리 집에서 전자책이나 웹툰 보는 게 낫죠 라는 반응이었습니다. MZ세대에게 종이책과 지역 서점은 구시대적인 것으로 비칩니다. 쇼트폼 영상 15초에 도파민이 터지는 시대에 종이책 한 권을 붙들고 몇 시간을 보내는 것은 그들에게 시간 대비 만족도가 최악인 것입니다. 지역 서점에서는 책 한 권에 2만 원이 넘는데 거기에 음료 한 잔이라도 마시면 하루에 3만 원 이상은 기본입니다. 그 돈으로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드라마나 영화를 보고 친구들과 비대면 채팅으로 실시간 소통하는 것이 훨씬 즐겁다는 겁니다. 5시간 동안 종이책을 읽는 것보다 5시간 동안 온라인에서 다양한 콘텐츠를 소비하고 교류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라는 거죠. 여기에 환경보호에 대한 인식 변화도 한몫합니다. 종이책 생산은 벌목과 직결된다는 인식이 퍼지고 있거든요. 나무를 베어 책을 만드는 것이 환경 파괴를 유발한다는 겁니다. 비건이나 환경보호에 관심 있는 젊은이들이 늘어나면서 이런 시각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세대 간 단절도 심각합니다. 예전에는 부모가 아이들을 데리고 서점에 가서 함께 책을 고르는 것이 흔했는데 지금은 그런 모습을 보기 어렵습니다. 부모가 주말에 서점 갈래? 라고 물으면 보통 아이들은 싫어요. 친구들 만날 거예요. 라고 거부합니다.
이렇게 세대 간 전승이 끊기면서 지역 서점 문화가 소멸 위기에 처한 겁니다. 그렇다면 이 5가지 현상을 관통하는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젊은 세대의 이탈입니다. 외식 산업평일주 고객 평균 연령 65세, 구독 서비스주 고객층 40대 이상, 지역 서점 독서 인구 60%가 50대 이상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없는 겁니다. 왜일까요? 한마디로 가성비가 안 나옵니다. 외부 식사 한 번에 30만 원이면 동남아시아 항공권 일부 값이고 구독 서비스 2박에 10만 원이면 깔끔한 호텔에서 하룻밤 숙박하는 것이 낫고 지역 서점에서 5시간 앉아있을 시간에 온라인에서 훨씬 다채로운 콘텐츠를 소비할 수 있습니다. 라이프 스타일 자체가 근본적으로 변한 겁니다. 결국 양극화는 더욱 심해질 것입니다. 연회비 1억 원짜리 고급 회원제 레스토랑, 월 50만 원짜리 프리미엄 개인 비서 구독 서비스, 해외 원정 문화체험 투어 같은 시장은 오히려 성장하고 있습니다. 부유층은 여전히 외부 식사를 즐기고 개인 비서를 고용하며 해외에서 고급 문화를 체험합니다. 문제는 적당히 여유를 즐기던 중산층입니다. 구독 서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월 5만 원, 10만 원을 받으면서 장기 계약을 강요하는 곳들은 결국 거품이 꺼지면 폐업할 것입니다. 그때 가서 후회해도 늦습니다. 이미 고객은 떠났으니까요. 문화센터는 더 심각합니다. 전국 문화센터 중 10%가 이미 문을 닫았습니다. 앞으로 몇 곳이 더 폐업을 고려 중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남은 문화센터들은 어떻게 될까요? 독과점 시장이 되는 겁니다. 경쟁이 없으니까 가격은 더 오르고 서비스의 질은 더 나빠집니다. 여기서 우리는 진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것이 개별 산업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우리 사회의 문제일까요? 한국 중산층이 30년 동안 누려왔던 일상의 여유들이 동시에 무너지고 있다는 것은 단순히 유행이 바뀐 것이 아닙니다. 중산층 자체의 위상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10년 전만 해도 달랐습니다. 직장 다니는 가장이라면 한 달에 한두 번 외식하고 여름휴가 때 가족과 함께 문화생활을 즐기고 주말에는 아이들과 지역 서점을 방문할 여유가 있었습니다. 부자는 아니지만 이 정도는 할 수 있다는 자부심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지금은요? 물가는 치솟고 월급은 제자리인데 살기 좋은 곳의 집값은 천정부지로 올랐고 자녀 교육비에 노후 준비까지 생각하면 여가 활동은 제일 먼저 포기해야 하는 사치가 됐습니다.
젊은 세대는 아예 시작도 못하고 지금 일하는 30대와 40대도 부담스러워서 지출을 줄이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 하던 외식도 이제는 1년에 한두 번으로 줄었고 그러다 보니 모임에서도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은퇴하면 더 심각합니다. 연금 받아봤자 생활비로 다 나가는데 취미생활은 꿈도 못 꿉니다. 관리비, 통신비, 의료비가 빠지면 남는 게 별로 없거든요. 이 상황에서 외부 식사를 합니까? 구독 서비스를 이용합니까? 못합니다. 친구들 만나서 밥 한 끼 먹는 것도 부담스러운 게 현실입니다. 중간이 사라진 겁니다. 부자들만 이용하는 초고가 시장과 아무도 찾지 않는 텅 빈 대중 시장 둘만 남았습니다. 젊은 세대는 떠났고 중산층은 지쳐버렸습니다. 우리가 알던 적당한 여유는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